8월 1일 오늘의 운세. 쥐띠, 조급하면 일을 그르칠 수 있으니 충분히 생각하고 판단하세요. 소띠, 모든 것을 다 가질 수는 없으니 정리할 것은 지금 정리하세요. 호랑이띠, 환부를 정확히 도려내야 새살이 나듯 명확하게 입장을 정리한 후 정확하게 행동하세요. 토끼띠, 일에는 순서가 있으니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순리대로 진행하세요. 용띠, 모든 일이 순조롭게 해결될 것입니다. 친구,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뱀띠, 강한 승부욕이 필요합니다. 스스로 판단한 것에 대한 믿음을 가지세요. 말띠, 소소한 것에 더욱 신경 쓰고 배려가 필요합니다. 양띠, 친한 친구의 어려운 부탁이 있을 수 있으니 약간의 손해라면 과감히 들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원숭이띠, 결정할 일을 미루기보다 심사숙고하여 결정을 내리세요. 닭띠, 걱정을 사서 하지 마세요. 자연스럽게 해결될 일입니다. 개띠, 노력한 만큼의 보상이 주어지니 초심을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하세요. 돼지띠, 진행하던 일들이 어려움이 생기지만 의연하게 행동하세요. 행운 가득한 하루 되세요.